이거 빼고 그 다음에 풋내기로 가자. 풋내기. 말이 안 되지만, 아니야, 전리품으로 갈까? 쓰레기같이 하자. 쓰레기같이. 이 덱 승리 플랜이 뭐냐고요? 몰라요. 승률 10%짜리 덱도 10번 하면 한 번 이기죠. 5%짜리 덱은 20번 하면 한 번 이기죠. 언젠가 이긴다. 하이랜더로 만든 거 어떠냐고? 싫어요. 통계 오류 아니야. 오류가 아니라 이길 때가 있어. 가끔. 가끔이지만. 100등 때? 아니, 나에게 100등 때는 심해야 심해.
뭐요?
이런 덱을 100등 때에서 굴리네? 아무 의미 없어요. 이 랭크는 그냥 쓰레기 랭크, 쓰레기. 100등 넘어가면 이미 개 못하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.
이게 무슨 소리야?
나 1100등인데 말 넘심. 왜 심한지 모르겠는데? 뭐야? 밴클리프인가? 다음 턴에 슬레이트 기다리고 있죠? 그러면 일단 람카엔 표절인가, 표절? <laughs> 어때? 쓰레기 맛이 어때?
맛있다.
원한! 야, 좀 실력 있는데? 야버 써놓고 버틴다. 아니, 야버 써놓고 버틴다 고쳐 사냥해갖고 복사하라고요? 그러다 뒤져요. 내가 확실히 말해줄게. 방금 님 진짜 앞만 본 게 뭔지 알아요? 야버 썼다가 어? 비열한 수법이면 어떡하려고요. 그럼 더 손해잖아요. 지금 턴에 지금 상대 내가 람카인 줘가지고 람카인 플레이하는 쓰레기 플레이 한 건데 지금 턴에 개못해 진짜. 예? 그렇게 살지 마세요. 서렌더가 에? 님 같은 사람들한테 게임 이렇게 말한 거예요.
정말 잘하셨어요.
아시겠어요? 반성하세요. 아, 아프네 근데. 잘하고 있군. 또 그 밥? 근데 그 밥 였다 하지. 왜 이렇게 한 거야 대체? 바보네.
버섯은 아주 유익해.
<laughs>
새로울 때도.
버섯은 아주 유익해요. 괴로울 때도 있지만. 아, 안 돼! 야, 진짜 저건 너무, 너무 실력이 좋은데?
전 거짓도 진실도 말하지 않습니다.
근데 이렇게 하면은 나머지 카드가 좀 더 무거운 카드들인가? 근데 슬레이트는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? 그쵸? 슬레이트 안 잡을 순 없잖아.
아, 이게 문제네. 이게 뭔지가 문제네. 독성 하나 더 잘랐으면 살리는데 개 못해? 그럴 거 그랬나? 아, 얘가 진짜 심각한 문제다. 이 턴이 위기다, 이 턴이.
이리 와라.
이러면 어차피 못 잡네, 그냥.
잡았다 요놈.
아, 이거는 구원이 아니기를 바라야겠네. 근데 구원이겠죠, 아마? 아하. 사망의 창 왜 안 썼냐고? 인정합니다. 제가 못했어요. 개 못해, 진짜. 인정합니다. 아니, 미션 안 깨려고 아니라 약간, 아니, 이거 무조건 이게 맞았어. 왜 이렇게 했지? 내가? 모르겠어요. 헷갈렸어. 님이 그러니까 정수씨한테 하스스톤 못하. 저는 저한테 말 안 했어요. 그 말. 저한테 말 안 했어요. 괜찮아. 영향가 없어. 하나르? 재미 많이 보는데 영향가 없어. 어? 야, 이러면? 어? 요렇게 플레이하면? 요렇게 플레이하면? 어? 이러면? 비밀 발동 안 시킬까요, 그냥? 아, 어렵다. 근데 안 시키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아, 이거 안 주고 싶은데, 나는. 명사수도. 명사수도 안 주고 싶은데. 왜냐면 뭐 나올지 모르잖아.
퀘스트를 주시오.
아직 졸개 안 뽑았잖아. 너 졸개 안 뽑았잖아, 아직. 아! 제발! 제발! 어허!
말하지 않습니다.
<laughs> 아, 이게 게임이다.
반갑네, 여행자.
미션 성공! 봤죠?
미션 성공.
이게 보면은 되게 많은 덱들이 생각보다, 여러분 생각보다 괜찮으니까, 사람들이 생각하는 덱은 좋은 덱을 제외하면 다 폐급이라 생각하지만 그 정도는 아니야. 카드 뭉치까지는 아니야. 무려 5판인가 하면은 한 판 이겼죠? 154등, 북미 서버 154등, 크라니쉬, 레오록스 원턴킬 냥꾼. 바로 올려. 딱 올려. 그러면 사람들 막 해보겠죠? 그러면 제 방송 와가지고 크라니쉬님 저 따악에서 덱 보고 왔는데 레오록스 만들만 할까요? <laughs> 바로 비극의 시작이죠. 그런 말 하는 순간 바로 비극의 시작이야.